안녕하세요, elecEZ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평균값과 실효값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고, 이번에는 본격적인 문제풀이를 위해서 조금 필요한 그런 개념들을 한 번 더 짚을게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들은 제 블로그에 필기노트가 있거든요. 거기 1페이지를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여기에다가 블로그 그거를 띄워볼게요. 아무튼 거기 들어가시면은 보실 수 있으시고요. 거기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실효값과 평균값이기 때문에 이것만 가져왔어요. 이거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 막 자세히 설명하진 않을게요. 어차피 다 개념 영상이 자세히 나와 있는 게 많은 좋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우리는 이 값에만 일단 집중을 해볼 거예요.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정현파의 실효값이 이게 지금 최대값인 거 아시겠죠? 이게 max 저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루트 2로 나눈 거예요. 루트 2로 나눈 거가 지금 실효값인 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기본 정현파가. 그리고 구형파죠. 구형파도 실효값이 VM이라는 거. 이거를 그러니까 뒤에서도 이제 문제 풀게 될 텐데, 구형파가 왜 실효값이 V 그냥 M으로 나오냐 보면은 지금 구형파가 대충 이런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얘를요. 얘를 위로 올려보세요. 그러면 얘가 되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렇게 직선으로 이어지죠. 그냥 그래서 얘가 VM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VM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구형파가 실효값이 어떻게 됐는지 막 암기? 사실 뭐 암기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삼각파 얘는 루트 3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디서 예전에 봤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이렇게 외웠던 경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 위에 구형파죠. 좀 잘못 그렸네요. 구형파가 이렇게 있어요. 구형파가 이렇게 있고 그 안에 이렇게 정현파가 있어요. 정현파가 있고 다시 그 안에 삼각파가 있어요. 지금 점점점 줄어들죠. 분모에 들어가는 거에 집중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VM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구형파는 분모가 1이에요. 그리고 정현파죠. 여기는 분모가 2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여기가 루트 1이라고 표현하는 게 조금 더 규칙성이 보이겠죠? 그리고 삼각파는 다시 루트 3으로 나눠준 거예요. 보시면 규칙이 보이죠? 1, 2, 3. 여기도 1, 2, 3. 이렇게 외웠고요. 일단은 이게 가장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루트 2분의 1로 나눠준 게 있죠. 그 부분은 여기 보면은 주기가 반씩 잘려 나갔어요. 이 뜻은 뭐냐면은 원래 기본파에서 반쪼가리가 사라지면 루트 2분의 1만큼을 해준다. 이게 이 루트 2분의 1을 해주는 게 뒤에서 제가 설명해 드릴 실효값 꿀팁 풀이에서 중요한 전제예요. 그리고 앞서 반쪼가리가 루트 2분의 1을 곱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쪼개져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만 이렇게만 되면 어떡하냐? 원래 삼각파의 실효값 있죠? 지금 몇 등분이에요? 하나, 둘, 셋, 네 등분이죠. 그래서 루트 4분의 1을 곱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실효값은 루트 12분의 VM이 되는 거죠. 뭐 이 루트 3분의 VM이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거예요. 이거를 timeline으로 걸어 드릴 거고, 첫 번째는 정말 적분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풀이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제가 뭐 루트 2분의 1을 곱하고 루트 4분의 1을 곱하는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 이 문제 동낮 기준으로 90년, 97년, 2000년 산업기사 문제예요. 해당 파형의 실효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첫 번째, 실효값의 정의에 의거해서 풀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주기가 2, 4, 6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죠. 반복이 된다는 거는 지금 똑같은 그래프가 2까지, 4까지, 6까지 이렇게 두 개씩 쪼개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의에 의거하면 주기는 2예요. 그쵸? 그래서 i는 t가 2라고 했죠? 2분의 1 그리고 0부터 2까지죠. 그 다음에 이 i제곱 t가 문제예요. 자, 근데 우리 이거 해석할 수 있죠? 함수 그래프를 볼 거예요.
지금 0에서 2까지예요. 여기까지의 그래프의 식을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x가, 그러니까 t축이죠. t축이 2가 증가했을 때 i가 100 증가했죠. 그러면 기울기는 몇이에요? 50이에요. 왜냐? 2분의 100이니까요. 근데 지금 t에 관한 함수죠. 따라서 t를 붙여줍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의 식은 50t예요. 얘가 it가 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는 식은 50t의 제곱 dt예요. 이게 정석식이에요. 한번 풀어볼게요. 는 하면 2분의 1 되고요. 일단 integral 아직 살려줍니다. 그러면 안에 제곱하면 2500t 제곱 dt가 되죠. 그리고 안에 integral 적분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2500 그대로 남고요. 3 아래로 내려오죠. 그리고 2, 0 앞에는 1, 2분의 1 들어오고 그대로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다시 2503 하고 8, 그쵸? 0은 대입하면 사라지니까 이렇게 돼요. 복잡하죠? 이만큼만 계산기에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 2500 곱하기 8을 나누기 2하고 3을 해줄 거예요. 그렇게 됐죠? 그러면 얘 자체에 루트를 씌워줄게요. 333.3333 대충 씌우면 보시다시피 57.735 점점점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첫 번째 식을 이용한 정석풀이에요. 복잡하죠? 근데 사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 우리 이미 삼각파의 실효값을 알고 있어요. 위에서 봤죠? 이 식 쓰면 된다고. 근데 뭐 이 식 쓴 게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두 번째 풀이, 위에 꿀팁 이용하는 거, VM을 그냥 루트 3으로 나눠준다. 근데 지금 VM이 얼마예요? 100이죠. 100을 루트 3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100 나누기 루트 3. 그러면 57.735 이렇게 아까랑 거의 똑같게 나오죠. 이렇게 두 가지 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생각해봐요. 아, 이거 너무 간단하잖아요. 나 이미 저 구형파 식 알고 있는데 이거 말고 좀 더 복잡한 그래프는 없냐. 그런 거에 적용할 수 있는 걸 알려줘라. 그래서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입니다. 이상하게 옛날 기출 보면 산업기사가 좀 더 어려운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좀 형식적인 게. 이것도 산업기사에서 더 많이 기출이 되었던 거고요. 이거는 어떻게 푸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근데 사실 이것도 사실 <laughs> 그래프적으로 따질 일이 있으면 사실 따질 수 있는 게 좋죠. 근데 이렇게 직선 직선으로 이루어진 그래프는 좀 간단하게 해결해 보자 라는 게 저희 취지니까 일단 첫 번째 정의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아까 그래프 해석했던 것처럼 보시면 여기 그래프, 자, 1 증가할 때 10 증가했죠. 따라서 기울기는 10이에요. 그리고 t에 관한 함수죠. 얘는 10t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그냥 10이에요. 왜? 여기에서도 10이고 여기에서도 10이에요. 따라서 그래프는 10t랑 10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문제는 구간이 다르죠. 그래서 구간을 쪼개줘야 돼요. 실효값을 구해볼게요. 여기에서 공식을 이용하면 우리는 지금 보면은 얘가 3마다 반복되죠. 따라서 주기는 3이에요. 3분의 1이에요. 근데 구간별로 그래프가 다르죠. 그래서 0부터 1까지 안에 이거 앞에 괄호를 다시 한번 해줄게요. 0에서 1까지는 10t의 그래프예요. 근데 제곱이 있죠. 제곱을 해줄게요. 10t의 전체 제곱 dt 해주고요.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죠. 1에서 2까지는 그냥 10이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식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사실 뭐 고등학교 수준으로 따지면은 금방금방 해요. 근데 우리는 사실 공기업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뭐 아주 숙달된 사람이라면 계산이 빠르겠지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3분의 1을 앞으로 해줍니다. 지금 제곱하면은 1에서 0이고 100이죠. 100t 제곱 dt고, 그리고 얘는 100이고 dt예요. 다시 안에 것만 다시 봐보면 100t제곱 저거 적분하면은 3분의 100t 세제곱이고 1에서 0까지고요. 그리고 얘는 100t 2에서 1까지예요. 그쵸? 그 다음에 3분의 1 다시 그대로 있고요. 0은 없어지죠? 그래서 3분의 100만 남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t에다가 2 넣은 거 200이고요. T에다가 1 넣은 거 빼기 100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따라서 3분의 1이고요. 3분의 100 더하기 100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루트 지금 얘가 3분의 300이죠. 그래서 3분의 400이 되고 9분의 400이 됩니다. 루트 벗겨주면 3분의 20이 되죠. 얘가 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방법이라고는 하지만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풀이 방법 한번 볼게요. 그런 루트 쪼개는 거를 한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얘를 한번 볼 거예요. 우선 루트 3으로 나눠줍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몇 등분이 돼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에서는 여기서는 지금 주기를 이렇게 하나로 봤지만 이렇게 생긴 게 한 주기로 봐야 돼요. 그래서 얘, 얘 이렇게가 지금 저거인 거예요. 그거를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얘가 3, 1 다시 올라갔죠? 그니까 원래는 이런 그래프였는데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쵸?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있었던 그래프가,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거겠죠? 이렇게 있었던 그래프가 3등분 됐어요. 근데 3등분 된 것도 똑같아요. 뒤에다가 루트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3분의 1을. 그러니까 뭐 전체 루트를 씌워도 상관없는 거고요. 근데 분모에 루트 있는 게 편하니까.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뒤에 사각형을 볼게요. 사각형 구형파 식이 어떻게 되죠? VM이죠. 이것도 보시다시피 그리고 1이죠. 여기는 원래는 이렇게 생긴 어떤 그런 거였을 거예요. 그림을 계속 이상하게 그리네요. 이렇게 생긴 어떤 거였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얘가 지금 3분의 1 됐죠? 하나, 둘, 셋. 그쵸? 얘도 똑같아요. 루트 3분의 1 해주는 거예요. 됐죠? 근데 그래서 보면은 이만큼이 이만큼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지금 VM이 10V라고 나와있죠? 그래서 10분의 루트 3끼리 곱하면 3분의 10이죠? 뒤에는 지금 얘죠? 루트 3분의 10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음부터가 중요해요. 이거를 그대로 더하냐? 그러면 큰일 나요. 실효값의 정의를 생각하시면요. 실효값이 RMS라고 했잖아요. Root mean square라고요. 이 뜻이 뭐라고요? 루트 안에 제곱이 있다고요. 이거를 씌워줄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도 결국엔 이거겠죠? 그리고 나중에 루트를 씌워줍니다. 지금 얘랑 얘랑 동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할 거는 다시 써보면 루트 안에 3분의 10의 제곱과 루트 3분의 10의 제곱을 더해준 거를 루트를 씌울 거예요. 자, 얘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9분의 100 더하기 3분의 100이죠. 근데 얘는 뭐예요? 300분의 9예요. 그쵸? 그러면 더하면 9분의 400이죠. 루트 풀면 20분의 3 나오죠? 1번에서 풀었던 식이랑 결과가 똑같죠? 자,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식이 어느 게 더 간소하고 어느 게 더 빨라요? 누가 봐도 이쪽이죠. 이렇게 푸시는 게 무조건적으로 틀릴 일도 없고요. 빠르고 정확해요. 근데 물론 만약에 뭐 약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exponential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2차 함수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 식도 알고 계셔야겠죠. 하지만 이런 식이 나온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직선이 포함된 그래프는 이렇게 푸는 게 정말 정말 빠르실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따로 메모를 해놨던 건데 이 그래프를 한번 면적을 통해서 구해볼게요. 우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일단 삼각파 루트 3분의 VM이에요. 근데 원래 주기였으면은 이렇게 생겼겠죠. 근데 지금 반토막이 났어요. 따라서 루트 2분의 1을 해줍니다. 제곱하고요. 이만큼 구형파가 있네요. 구형파를 보시면 지금 구형파는 VM이죠, 우선. 근데 구형파도 마찬가지로 반토막이 났어요. 그래서 루트 2분의 1을 해줍니다. 얘도 똑같이 해주고요. 그래서 여기에 루트를 씌운 거, 얘가 바로 실효값입니다. 뭐 좀 더 정리하자면 안에 루트 6 될 거고요. 그리고 얘는 루트 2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식을 굳이 그래프를 하나하나 구하고 integral 하고 적분하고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몇 가지 규칙만 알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